성인은 하루 종일 여행하면서도 집을 떠나지 않는다. 풍경이 아무리 아름다워도 자기 안에 고요히 머문다. 안녕하세요. 써니즈 오디오 채널입니다. 가만히 보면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하지만 우리에게 일어나지 않은 일들마저 마치 나에게 일어난 것처럼 느끼며 더 많은 슬픔, 분노, 괴로움까지 마음에 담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것이 연민이라고 믿고 그 괴로운 감정을 에너지 삼아 행동해야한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야기에서는 그러지 말라고 합니다. 그것은 자신을 괴롭히는 일이며 평온한 상태로 더 강력한 에너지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해요. 읽어보겠습니다. 기쁨의 천 가지 이름, 바이런 케이티, 스티븐 미첼, 옮긴이 김윤, 출판사는 침묵의 향기입니다. 이십육. 평화는 우리의 자연스러운 상태입니다. 오직 진실하지 않은 생각을 믿을 때만 우리는 평화를 떠나 슬픔이나 분노 같은 감정들 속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믿음들이 끌어당기지 않으면 마음은 고요히 머물며 다가오는 모든 것을 위해 열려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다른 사람의 관심을 받아야 한다는 이야기가 없다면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 당신은 누구일까요? 당신은 사랑 자체일 것입니다. 사람들이 당신에게 관심을 가져야 한다는 미신을 믿을 때 당신은 너무나 애정에 굶주려 있어서 사람들이나 자기 자신에 대해 관심을 갖지 못합니다. 사랑의 경험은 다른 사람에게서 올 수 없습니다. 자기의 내면에서만 올 수 있습니다. 예전에 나는 어떤 남자와 사막을 걷고 있었는데 그에게 뇌졸중이 시작되었습니다. 우리가 자리에 앉았을 때 그는 말했습니다. 오 세상에, 나는 죽어가고 있어요. 어떻게든 해주세요. 그는 입의 한쪽만을 움직여 얘기하고 있었습니다. 다른 쪽이 마비되었기 때문입니다. 내가 한 일은 그저 그의 옆에 앉아서 그를 사랑하고 그의 눈을 들여다보고 우리가 전화기나 차에서 몇 마일이나 떨어져 있는지를 알아차리는 것뿐이었습니다. 그는 당신은 걱정하지도 않는군요. 그렇죠? 라고 말했고 나는 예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그는 눈물이 흘러내리는 얼굴로 웃음을 터뜨리기 시작했고 나도 그랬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의 신체 기능이 원래대로 회복되었습니다. 뇌졸중은 머물기 위해서가 아니라 지나가기 위해 왔던 것입니다. 이것이 사랑의 힘입니다. 나는 그를 걱정해준다는 이유로 그에게서 떠나지는 않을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내 앞에서 칼에 찔렸다면 연민은 어떻게 할까요? 물론 나는 그를 돕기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할 것입니다. 하지만 만일 이런 일이 일어나지 말아야 했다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현실과 다투는 생각입니다. 그것은 효율적이지 않습니다. 만일 내가 걱정을 한다면 나는 나 자신인 하나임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걱정을 하면 나는 현실에서 벗어나게 되고 칼에 찔린 사람과 분리됩니다. 나는 모든 것입니다. 자기의 우주 안에 나타나는 것 중에 어떤 것이든 배제한다면 그것은 사랑이 아닙니다. 사랑은 모든 것과 함께합니다. 사랑은 괴물도 배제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악몽도 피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것을 고대합니다. 왜냐하면 좋아하든 좋아하지 않든 그 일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음속에서만이라도. 나는 모든 것을 나 자신으로서 경험하며 걱정이 그것을 방해하도록 놓아두지 않습니다. 사랑은 모든 세포를, 모든 원자를 포함해야 합니다. 사랑은 모든 세포이며 모든 원자입니다. 어떤 일이 옳게 느껴질 때 나는 그 일을 합니다. 그렇게 보살피며 살아갑니다. 나는 그런 식으로 삶에 기여합니다. 거리의 쓰레기를 줍고 재활용을 하고 집이 없는 사람과 함께 안고 부유한 사람과 함께 안고 마음 깊이 혼란스러운 사람들이 자기의 생각에 질문하도록 돕는 것으로. 나는 지금 있는 것을 사랑하고 그것이 나의 손과 당신의 손을 통해 변화되는 방식을 사랑합니다. 내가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을 변화시키는 것은 아름다운 일이며 그것은 언제나 노력 없이 이루어집니다. 연민이란 다른 사람의 아픔을 느끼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터무니없는 말입니다. 다른 사람의 아픔을 느낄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그 사람의 입장이라면 어떻게 느낄지를 상상하고 자신이 투사한 것을 느낄 뿐입니다.
자기의 이야기가 없다면 당신은 누구일까요? 아픔이 없는 행복한 사람. 그리고 누군가가 당신을 필요로 할 때 온전히 도울 수 있는 사람. 귀 기울여 듣는 사람. 집에서 가르치는 선생님, 집 안의 붓다. 그렇게 사는 사람일 것입니다. 당신이라는 개인이 있고 나라는 개인이 있다고 생각한다면 몸들을 분명히 이해합시다. 분리된 몸들에 대해 내가 좋아하는 점은 당신이 아플 때 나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내 차례가 아닙니다. 그리고 내가 아플 때 당신은 아프지 않습니다. 당신은 우리 사이에 자신의 고통을 끼워 넣지 않고 나를 위해 그냥 있어줄 수 있나요? 당신의 고통은 내게 바른 길을 보여줄 수 없습니다. 고통은 고통을 가르칠 뿐입니다. 불교인들은 세상의 고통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하는데 물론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더 깊이 들여다보면 그것조차 하나의 이야기입니다. 세상에 어떤 고통이 있다고 말하는 것은 하나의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자기의 생각들에 알맞게 질문하지 않기 때문에 고통을 상상합니다. 어떤 사람들이 극심한 고통 중에 있을 때 나는 그 고통을 실재하는 것으로 보지 않으면서 그들과 함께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일 그들이 원한다면 내가 보는 것을 그들도 보도록 전적으로 도울 수 있습니다. 그들 자신만이 스스로 변화할 수 있지만 나는 친절한 말과 탐구의 힘으로 함께 있을 수 있습니다. 고통을 사랑의 증거라고 믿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놀라울 정도입니다. 그들은 생각합니다. 당신이 고통을 겪을 때 나도 함께 고통을 겪지 않는다면 그것은 내가 당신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뜻이야. 이 생각이 어떻게 진실할 수 있을까요? 사랑은 고요하며 평화롭습니다. 사랑은 두려움이 없습니다. 만일 당신의 마음이 상대방의 아픔은 어떠할 것이라고 상상하느라 바쁘다면 어떻게 당신이 그녀와 함께 온전히 현존할 수 있을까요?
그녀가 아픔의 경험을 통과하는 동안 어떻게 당신이 그녀의 손을 잡고 온 가슴으로 그녀를 사랑할 수 있을까요? 그녀가 왜 당신도 함께 아픔을 느끼기를 원할까요? 그녀는 그보다 당신이 함께 있어주기를 원하지 않을까요? 만일 그들의 아픔을 느낀다고 믿는다면 당신은 사람들을 위해 온전히 현존할 수 없습니다. 만일 어떤 사람이 자동차에 치여 깔려 있을 때 그 사람이 어떻게 느낄지를 상상한다면 당신은 마비되어 버립니다. 하지만 그런 위기를 당하면 마음이 판단 기준을 잃고 더 이상 상상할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면 당신은 생각하지 않고 그저 행동하며 달려가서 이건 불가능한 일이야 라는 생각이 들기도 전에 차를 들어 올립니다. 그 일은 순식간에 일어납니다. 당신의 이야기가 없다면 당신은 누구일까요? 차는 공중에 들어 올려져 있습니다. 언제나 슬픔은 자신에게 진실하지 않은 생각, 스트레스를 주는 생각을 믿고 있음을 보여주는 신호입니다. 슬픔은 가슴을 죄며 기분이 좋지 않습니다. 항간의 지혜는 다르게 말하지만 슬픔은 이성적이지 않으며 자연스러운 반응이 아니며 결코 당신을 도울 수 없습니다. 그것이 진실입니다. 슬픔은 현실의 상실, 사랑에 대한 알아차림의 상실을 나타낼 뿐입니다. 슬픔은 지금 있는 것과 벌이는 전쟁입니다. 언짢은 기분입니다. 우리는 신과 다투고 있을 때만 슬픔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마음이 맑을 때는 어떤 슬픔도 없습니다. 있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있는 현실을 온전히 받아들이는 정신으로 상실의 상황 속으로 들어가면 상실처럼 보이는 상황에서 나올 수 있는 것에 대한 흥분과 깊은 감미로움을 경험하게 됩니다. 마음에 질문을 하면 스트레스를 주는 이야기를 있는 그대로 알아차리면 당신은 어떻게든 마음을 아프게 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자신이 경험한 최악의 상실이 사실은 가장 큰 선물임을 알게 됩니다. 그녀는 죽지 말아야 했어. 나, 그는 떠나지 말아야 했어. 와 같은 이야기가 다시 떠오를 때면 작은 유머와 작은 기쁨을 경험하게 됩니다. 삶은 기쁨입니다. 그리고 환상이 일어나고 있음을 이해하면 당신이 기쁨으로써 일어나고 있음을 이해하게 됩니다.
연민은 어떤 식일까요? 장례식에 가면 그저 음식을 먹으세요. 무엇을 해야 할지 알 필요는 없습니다. 할 일은 저절로 펼쳐집니다. 누군가 당신의 품에 안기고 친절한 말들이 저절로 나옵니다. 당신이 그 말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연민은 어떤 행위가 아닙니다. 그들의 고통 때문에 당신이 고통을 받든 안 받든 당신은 서 있거나 앉아 있습니다. 하지만 고통을 받지 않을 때는 당신이 편안하고 고통을 받을 때는 그렇지 않습니다. 친절하게 행동하기 위해 좋지 않은 기분을 느낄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고통을 덜 받을수록 자연스럽게 더 친절해집니다. 그리고 만일 연민이란 다른 사람들이 고통에서 해방되기를 원하는 것이라면 당신이 자신에게 주고 싶지 않은 것을 어떻게 다른 사람들을 위해 원할 수 있을까요? 어느 유명한 불교 스승의 인터뷰를 읽었는데 그는 이천일 년 구월 십일일에 비행기가 세계무역센터 건물에 충돌했을 때 얼마나 큰 충격을 받고 망연자실했는지를 얘기했습니다. 이런 반응이 일반적이지만 그것은 열린 마음과 가슴의 반응은 아닙니다. 이런 반응은 연민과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것은 질문되지 않은 생각들에 대한 믿음에서 나옵니다. 그 예를 들어 이 일은 일어나지 말아야 했어 또는 이건 끔찍한 일이야 라는 생각을 믿었습니다. 그를 고통스럽게 한 것은 그 사건 자체가 아니라 이러한 생각들이었습니다. 그는 질문되지 않은 생각들로 자기 자신을 망연자실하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그의 고통은 테러리스트들이나 죽은 사람들과는 아무 상관이 없었습니다. 당신은 이 말을 받아들일 수 있나요? 그는 붓다의 길, 고통의 끝에 헌신해 왔지만 그 순간 자기의 마음에 테러를 가해 공포에 떨게 했고 스스로 자기를 비통하게 만들었습니다. 비행기가 충돌하는 건물에 무서운 의미들을 투사하여 자기의 질문되지 않은 생각들로 자신을 죽이고 자기 은총의 상태를 앗아간 사람들에게 나는 연민을 느꼈습니다. 고통의 끝은 바로 이 순간에 일어납니다. 테러리스트의 공격 장면을 지켜보고 있든 설거지를 하고 있든 그리고 연민은 가정에서 시작됩니다. 나는 내 생각을 믿지 않기 때문에 슬픔이 존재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나는 사람들이 초대하면 그들의 고통 깊은 곳까지 들어가서 그들의 손을 잡고 현실의 햇빛 속으로 데리고 나올 수 있습니다. 나 자신이 그 길을 직접 걸었기 때문입니다. 고통스러운 생각들이 없으면 평화를 위해 활동하지 않을 것 같아서 그런 생각들에 집착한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말합니다. 만일 내가 완전히 평화롭다면 왜 행동을 하겠어요? 나는 대답합니다. 사랑이 그렇게 하니까요. 올바른 일을 하도록 동기를 부여하려면 슬픔이나 분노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제정신이 아닙니다. 그것은 마치 더 맑고 더 행복해지면 덜 친절해질 것이라고, 자유를 발견하면 하루 종일 입가에 침이나 흘리며 앉아있기만 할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과 같습니다. 내 경험은 정반대입니다. 사랑은 행동입니다. 사랑은 명쾌하고 친절하며 노력이 들지 않고 억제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바이런 케이티의 오늘 이야기는 여러 번 읽었지만 읽을 때마다 충격적이었어요. 왜냐하면 저는 그렇게 배우지 않았거든요. 누군가 아프고 괴롭고 슬퍼하면 나도 아프고 괴롭고 슬퍼해야만 한다고 저는 그렇게 배워왔습니다. 그것이 공감이고 슬픔이 반으로 줄어드는 것이라고 믿었죠. 하지만 오늘 이야기에서는 그 사람의 슬픔을 나의 슬픔으로 가져오지 말고 나의 사랑으로 그 사람의 슬픔으로 들어가 함께 빠져나오라고 합니다. 돌아보면 사실 그가 슬플 때 나도 슬퍼하지 않으면 뭔가 죄짓는 듯한 느낌이 들기까지 했었어요. 그래서 그의 이야기를 나의 이야기로 가져왔던 거죠. 그러면 정말 나에게 일어나지 않은 일이 나에게도 일어난 것처럼 슬픔을 느끼게 되고 죄책감은 사라집니다. 공감이라는 이름은 사실 그 사람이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한 것이었죠. 그러나 이야기를 내 안으로 가져오지 않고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그저 사랑 속에 있다면 우리는 굳이 슬픔으로 내 안을 채우지 않더라도 그와 그저 함께하며 함께 사랑 안에 있을 수 있습니다. 슬퍼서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니까 행동하게 됩니다. 어려운 것은 떠다니는 이야기들을 내 안으로 끌고 들어오지 않는 것인데, 이때 지금 이 순간의 알아차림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오늘도 평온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함께 비를 맞아야만 온기라 믿었어. 너의 젖은 마음에 나도 길을 잃었지. 하지만 흠뻑 젖은 마음으론 네 눈물 닦아줄 수 없으니까 나는 너를 위해 고요히 머무를게. 나는 너의 슬픔이 되지 않을게. 난 그저 너의 밤을 지켜보는 작은 촛불처럼 함께 흔들리지 않는 사랑으로 네 곁에 가만히 여기 있을게. 왜 같이 울지 않아 네가 묻는다면 그저 맑은 물 한 잔을 건네줄게. 나는 너의 슬픔이 되지 않을게. 난 그저 너의 밤을 지켜보는 작은 촛불처럼 함께 흔들리지 않는 사랑으로 네 곁에 가만히 여기 있을게. 세상이 너를 이해 못한대도 괜찮아. 네 안에 빛과 그림자 그 모든 걸 소중하게 안아줄게. 내가 너를 아니까. 나는 너의 어둠이 되지 않을게. 대신 가장 따뜻한 햇살이 되어 너의 모든 계절을 비춰줄게. 변함없이 사랑으로 너의 세상을 지킬게. 그저 사랑이라서 행동해. 너의 시간이 필요할 뿐이야. 나는 그저 여기 있을게. 이야기 없는 사랑으로 음.